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주시체육회 신두희 근력운동 강사고요. 오늘 같이 함께 도와주실 정인철 선생님 같이 모셔왔습니다. 오늘 할 운동은 이제 어깨 운동 해볼 건데, 어깨 우리 알다시피 여기 양쪽에 달려있죠. 어깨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앞에 정면에서 봤을 때 이 전면 어깨, 그리고 옆쪽으로 돌려서 측면 어깨, 그리고 등 쪽에 붙어있는 후면 어깨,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깨 근육을 삼각근이라고 합니다. 삼각근. 그래서 오늘 아령을 좀 준비를 했는데 아령이 없으신 분들은 집에 물병도 좋고요. 어떤 양손에 쥘 수 있는 어느 것이든 좋습니다. 어느 것이든. 무게만 조금 한 1kg 정도만 나간다면 운동이 다 되실 수 있습니다. 전면 어깨를 먼저 해볼 건데, 전면 어깨는 팔 차렷한 상태에서 그대로 팔을 앞으로 들어 올리는 동작, 옆으로 팔을 그대로 앞으로 나란히 하는 동작을 했을 때 앞쪽에 있는 어깨가 운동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아령을 잡고 그대로 앞으로 들어 올리는 동작, 손의 위치는 내 딱 어깨 높이까지만 올려주고 천천히 내려주시면 됩니다. 하나 하면 올렸다가 그대로 천천히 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10개 반복할 거고요. 자, 아령 잡아주시고 엄지손가락이 하늘을 보게 그대로 차렷한 상태에서 그대로 올라오면 엄지가 하늘을 보고 있죠. 이렇게 이 상태로 올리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올려줍니다. 하나, 쭉 앞으로 나란히 다시 천천히 내려주고, 둘, 내려오고, 호흡은 힘이 들어갈 때 후 내뱉으시면 돼요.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열, 후. 자, 다음 동작은 팔을 차렷 자세에서 그대로 옆으로 들어 올리는 동작. 아령은 잡고 똑같습니다. 방금은 앞으로 들어 올렸죠. 그래서 전면 어깨. 이번에는 그대로 옆으로 들어 올리니까 전면보다는 측면 어깨를 많이 자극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동작은 똑같습니다. 팔 높이는 내 어깨 높이까지. 어깨 높이보다 많이 올라가는 순간 어깨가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최대한 어깨 삼각근만 운동할 수 있는 높이, 딱 어깨 높이까지만 올리고 천천히 내려줍니다. 손을 내가 올리는 느낌이 아니라 팔이 멀어지는 느낌, 내 몸에서 양옆으로 멀어지는 느낌으로 들어줘야 삼각근이 운동이 많이 되고, 하다 보면 무거워서 이렇게 어깨를 으쓱으쓱 하면서 올리시는 분들 많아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팔이 멀어지는 느낌, 이렇게 10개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팔이 멀어지는 느낌 내려주고, 둘, 다시 차렷하고, 셋, 내려, 넷, 내려오고, 다섯, 팔이 멀어지는 느낌, 여섯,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자, 바로. 자, 마지막 동작은 우리 후면이죠. 전면 했고 측면 했고 이제 후면만 남았어요. 후면만 남았는데 후면은 그냥 똑바로 서서 하는 동작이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허리를 인사하는 자세처럼 이렇게 안녕하세요처럼 구부려준 상태에서 시작을 할 거고, 그 상태에서 팔을 편하게 떨어뜨린 다음에 새끼손가락이 하늘을 볼 수 있도록 그대로 올려주면 됩니다. 다시 허리 구부린 상태에서 허리가 이렇게 스쿼트 할 때처럼 세우지 말고 그대로 등을 말아주고 새끼손가락이 하늘을 보게 양쪽이 그대로 똑같이 올라가면 됩니다.
너무 많이 올리실 필요 없고 어깨보다 더 올라갈 수도 없어요. 그대로 쭉 올려서 버텨보면 우리가 운동하려고 하는 이 후면 어깨 거기만 힘이 딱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리는 편하게 벌려주시고 허리 숙여주시고 등 말고 팔 편하게 쭉 떨어뜨린 상태에서 새끼손가락이 하늘을 볼 수 있도록 그대로 갑니다. 하나, 내려주고, 둘, 내려주고, 셋, 모든 동작은 천천히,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자, 바로 하시고 어깨 풀어주시고. 자, 오늘 어깨 운동 잘 하셨나요? 아령 들고 하시느라 좀 고생 많으셨을 것 같은데 맨손으로 하셔도 충분히 운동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 다음번에는 다른 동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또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